안녕하세요. 사월 이십오일 주일 일일 리포터 정민재입니다. 예배 중 카메라 켜는 거 잊지 마시고 기도할 때는 꼭 unmute 하시기 바랍니다. 주일 큐티하는 거 잊지 마시고 주일까지 큐티 리포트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월 큐티 책을 못 받은 학생이 있다면 전도사님 혹은 선생님들께 말해주시기 바랍니다. 회의가 사월 삼십일 금요 예배 후 있습니다. 리더회의가 오월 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있습니다. 오월 이일은 성찬 주일입니다. 다음 주일 대표 기도는 정민욱 학생입니다. 이상으로 사월 이십오일 주일 일일 리포터 정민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